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신승빈입니다. 칠월 이십육일 토요일에 보내드리는 시즌 삼십 회 일 차 K사이클 광명 경주 우스급제 구경주부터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초반 책임 선두 사 번 김광호 선수가 선두 유돈과의 간격을 줄여갈 때 그 뒷자리 이 번 이기호, 이어서 칠 번 김태환, 뒤편엔 일 번 오성식, 이어서 삼 번 오정석, 오 번 류근희, 육 번 김준빈 선수가 될 후미. 이제 외선으로 빠져나온 칠 일 삼 번 선수들이 현재 내선 빈틈을 찾아 들어갈 때 삼 번의 오정석 선수가 좀 더 속도를 내면서 사 번 앞자리로 자리를 옮겨가고 사 번 앞자리로 삼 번 오정석 선수와 사 번 김광호 선수 틈으로 오 번 류근희 선수가 위치, 삼, 오, 사 번 선수들이 초반 주도권을 계속해서 이어갑니다. 사 번의 김광호 선수 다시 한번 바깥쪽 빠져나와서 내선 빈틈을 찾아 노리고 있는 가운데 득점 삼 강은 사칠이이 번, 사칠이 번. 사 번의 김광호 선수 어제 저치기 이 차, 삼 번의 오정석 선수 저치기 이 차, 칠 번의 김태환 선수는 어제 일 승을 기록하면서 결승 무대 진출 티켓을 얻어놓은 상황, 특별 승급으로 향한 이 단 탑을 쌓아 올라가는 과정, 과정 속에 동서울팀 일, 칠 번 선수들이 나란히 달리다가 이번에 이기호 선수가 그 사이로 진입을 하고요. 칠 번의 김태환 선수가 오늘도 자력 승부 펼칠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입니다. 사 번의 김광호 선수도 긴거리 승부에 강점이 있고 사, 삼 번 선수들이 어제 말씀드린 대로 저치기 승부수로 입상을 기록했기 때문에 긴거리 병주가 진행될 가능성 또한 배제할 수 없는 상황. 사, 삼, 오 번, 칠 번의 김태환 선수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속도를 올리기 시작합니다. 타종선부터 긴 거리를 끌어가는데요. 칠 번의 김태환, 칠 번의 김태환 선수가 정공법 택하면서 그대로 자력 승부수 발사. 뒷자리 사 번의 김광호 선수가 칠 번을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. 칠 번의 김태환 선수가 과연 끝까지 버틸 수 있을지, 사 번의 김광호 선수가 넘어설지, 이번에 이기호 선수가 사 번 등판 보고 위치한 가운데 칠 번의 김태환 선수 바깥쪽으로 빠져나온 사 번의 김광호 선수가 막판 추입을 노립니다. 칠 번의 김태환 버틸 때 막판 추입하는 사 번 김광호. 득점에서 앞서 있는 사 번의 김광호 선수가 일 승을 추가합니다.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